돈 내고 배우고 싶은데.
제가 돈 드린다니까요. <laughs> 제가 돈 드린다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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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시황 필요 없습니다.
아니, 네.
뭔 소리야?
주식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쵸. 오늘 본격 힐링 방송.
오.
일단 자기소개 먼저.
안녕하세요. 남탕에 놀러온 여자 <laughs> 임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또 어떻게 하윤님께서 여기 오시게 되신 건지.
저희가 테이버님 유튜브에서 한번 만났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우정잉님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한 번이라도 더 뵈야 저에게도 좀 마음을 주시지 않을까 해서 찾아왔습니다.
아니,
네.
돈깡님이 우정잉님을 좋아하신다는 건 어떻게 들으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또 찾아봤어요.
저는 우정잉 좋아하거든요.
요즘 돈깡 채널 컨텐츠도 좀 많이 보고 계신가요?
요즘 좀 안 봤어요.
왜 안 보셨어요?
뭐 우정잉님 좋아하시니까.
아, 오늘 가져오신 방패가 그거구나.
<laughs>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오늘 방어전이야.
그래.
<laughs> 끊임없이 들어가야 돼.
제가 이제 태주깡 채널을 봤습니다.
맞아요.
그때 이제 들은 얘기로 거의 중형차 한 대 정도 좀 물려 계시다고.
아, SUV 한 대. 아, 완전 몰렸어요.
네.
근데 좋은 소식이 있어요. 요즘에 다시
어떤 거죠?
네.
반도체가 약간 살아나고 있잖아요.
네네.
아.
HBM의 수혜가 기대되는 SK하이닉스.
오.
네.
와우.
제가 많이 들고 있거든요.
오.
오.
완전 마이너스였다가 지금 플러스 3%예요.
어.
아, 양전 축하드립니다.
우와. 양전했어, 양전.
네. 아.
경호님 축하 메시지 어때요?
아니 뭐 주식이 뭐가 필요하겠어요.
잘 치네?
그래서 한 방에 있어.
어.
아니, 저 궁금한 게 보통 그래도 판단을 하고 뭐 리서치도 하고 우리가 주식을 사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한국경제TV에서 오랫동안 이제 아나운서로 활동을 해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문제였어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제가 한경을 하면서 아, 나는 이제 보는 눈이 생겼다. 차트를 볼 수 있고 어느 정도 재무제표를 볼 수 있으니
네. 네. 네.
어.
괜찮지 않을까 라며 제가 저를 너무 자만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회사에 갈 때 빨간불에 자꾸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회사 가가지고 막
네. 네.
아.
보다가 이거 왜 이렇게 올라? 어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괜찮던데.
네.
이렇게 계속 하나씩 사다 보니까 종목이 자꾸 늘어나고
네. 보통 몇 종목 정도 그럼 지금 갖고 계신 거예요?
지금 거의
45개 정도.
45개면 백화점 아니에요?
아, 역시 보는 눈이 있으세요.
네.
아.
진짜 40개 정도 있으세요?
거기서 이제 좀 쳐내가지고 그 반 정도.
아, 20개 정도. 그러면 지금 매수하신 근거가 방송하면서 전문가분들과 이야기 나눴었는데 얘가 많이 오르네?
알아서. 맞아요.
나 이거 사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신 건가요?
맞아요.
아.
제가 그래서 찾아봤거든요. 박하윤이 나오신다 그래가지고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주식하는 여자의 하루, 단타로 돈 벌어본 브이로그, 그래서 1화가 있더라고요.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지금 3년이 지났는데 2화가 없습니다.
자만할 때 어떤 솔루션을 줄 수 있을까요? 보통 시장에서 우리 자만할 때 어떤 일이 경우님도 많이 경험했잖아요.
말아야겠다.
아, 그쵸. 당신이 뭔데 시장을 판단하는.
저희가 요즘 밀고 있는 유행어거든요. 당신이 뭔데 시장을 판단하나.
맞는 것 같아. 제가 뭐라고.
그러면 내 증권사 계좌에 돈이 남아있는 꼴을 못 보는 약간 이런 느낌이신 건가요, 혹시?
네. 아니에요. 저만의 이유가 있었어요. 주식은 거래량이잖아요.
그렇죠.
맞죠?
네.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주식에 이렇게 관심이 있어?
네.
거래량이 터지면 가는 거 아닌가?
네.
라는 그런 저만의 근거로 샀지만 아까 하신 그 유행어 듣겠습니다.
네.
한마디 해주세요.
네가 뭔데? <laughs> 시장을 판단해. <laughs> 네.
그러면은 원래 경제나 금융 쪽에 관심이 있으셨던 건가요?
아니요, 사실 없었어요. 저 원래 미국에서 한인방송국에서 아나운서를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 연합뉴스에서 뉴스캐스터로 시작했는데, 그리고 나서 한경에 공고가 떠서 붙었어요.
아, 네네. 네.
그때부터 이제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럼 그 전까지는 투자 안 하셨었어요?
그 전에는 이제 저희 아빠가 주식을 했다가 몇 천을 날리셨나 봐요. 근데 저희 집이 몇 천이 아주 귀할 때라서 엄마가 이제 절대 주식은 손도 대지 말아라 이런 집안이었는데, 이제 아빠가 저 때문에 주식을 아주 신나게 하십니다.
아, 네. 그 아버지는 수익, 아, 그래요?
<laughs> 아버지는 수익이 조금 괜찮으세요. 왜냐면 아주 소정의 금액으로 운용을 하시거든요.
네. 네.
이 박스권을 이용해서 짭짤하게 용돈을 벌고 계십니다.
네. 네.
우리 장인어른 너무 잘하고 계신.
전 우정희님 팬인데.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제가 땀이 나네. <laughs> 한경TV에 처음에 입사하게 되셨을 때 아버지께서 엄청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아빠는 그냥 제가 TV에 나오면 좋아해 해가지고 <laughs> 딸 바보.
전문가분들하고 막 일하시다 보면 그분들만이 갖고 있는 뭐 특징 같은 것도 있나요?
네.
좀?
그분들만의 특징?
네.
일단 다크서클이 심하다. 네.
저희 얼굴 잿빛이잖아요.
그러네요.
<laughs>
왜냐면 너무 아침부터 한국경제나 뭐 여러 가지 하시는 전문가님들은 아침부터 일어나서 사실 장 전에 미국 시장 체크하고 장 중에 내내 뭐 방송하다가 또 이제 장 후에 방송 나오시는 분들은 그 다 정리해가지고 또 오시고 그 후에 또 자기 방송 또 하시고 그러면 진짜 하루가 계속 쳇바퀴처럼 돌아가니까 빛이 조금 안 좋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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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낯빛이 안 좋으시구나.
아, 빛이 돈은 늘어나지만 건강은 조금씩 잃어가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계시다.
네. 건강 안 약하다. 사장님 건강하시죠?
저는 아직까지는 괜찮나 봐요. <laughs>
좋습니다. 성격적인 특징도 있나요? 주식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의 성격? 뭐 이런.
그래도 좀 진중한 것 같아요. 그러지 않아요?
보통 몇 시에 많이 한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아나운서 오래 하셨을 텐데 그 기간 동안에 좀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막 어떤 전문가분께서 되게 강력하게 좋을 것 같다 했는데 막 엄청나게 안 좋아졌다든지.
추천해 주신 건 아니지만 제가 그분을 좋아하고 그분의 인사이트를 아주 맞다라고 생각해서 아주 많은 돈을 그곳에 투자를 했는데 뭐 인사이트가 자꾸자꾸 바뀌어야 되잖아요.
네네. 네. 네.
바로바로 바뀌셨고 저는 따라가지 못했고 <laughs> 그분도 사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시장은 자꾸자꾸 바뀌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제가 뒤따라가지 못했을 뿐.
네.
하지만 마음은 씁쓸하다.
아쉬움. 아.
아,
하지만 존버는 승리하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들고 있어요.
와우.
<laughs>
돈깡님, 존버는 승리한다라고 이제 하윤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네.
어떻게 생각해요?
진짜.
이제 정신 차리고 전문가로서 한마디만 해주세요, 진짜로.
맞아요.
쓴소리 한번 해주세요.
아예 쓴소리는 못 하겠고요.
네. 미쳐버리겠네요, 진짜.
내가 존버는 승리한다고 했으면 바로 야, 한국 시장에서 임마 이씨 뭔 머리통 깨진 소리 하지 마 이랬을 텐데 아직 정신 못 차렸구만?
아, 진짜.
좀 참아야 돼 이랬을 텐데 오늘 아주 그냥 쓴소리는 잘 못하겠고요.
돈깡님한테 혹은 전업 투자자한테 트레이딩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그런 거 좀 궁금하신 건 없을까요?
혹시 단타 배워보시고 싶으신 마음은 없으세요?
제가 원래 성향 자체가 완전 단타.
이거나.
그럼 약간 진짜 돈깡님한테 일일 선생님처럼 해가지고 매매 한번 한 다음에 오늘 매매 이렇게 했는데 어때요?
와, 진짜 좋아요.
하면서 배우고 이런 거 어때요?
너무 좋다.
돈 내고 배우고 싶은데 너무 비싸니까.
아니요. 저희 안 비싸요?
제가 돈 드린다니까요.
제가 돈 드린다고요.
와, 진짜 너무 배우고 싶어요.
계좌만 그냥 저한테 보내세요. 제가 <laughs> 이게 무슨?
우와.
동감님 또 궁금하신 거 하윤님한테.
저는 하윤님이 미디어에서 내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내 매력을 어필하는 방법, 저희도 고민을 하거든요. 근데 방송을 훨씬 더 오래 봤잖아요. 방송인의 노하우, 너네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많이 봐. 어필을 이렇게 해야 돼.
나의 장점이나 매력을 먼저 내가 알고 그리고 솔직해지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주식을 잘 못해요. 수익률도 없고. 근데 이렇게 한국경제나 뭐 여러 가지 경제 프로그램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난 잘 못하지만 모르는 건 물어보고, 그리고 약간 밝거든요. 누군가는 지금 슬퍼 울 때 나는 울지 않고 오히려 다르게 반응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저의 장점으로 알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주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울상이잖아요. 좋은 순간도 있죠, 안 좋은 순간도 있다. 근데 그럴 때 이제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위기는 기회다. 여러분들 위기는 기회니까요.
맞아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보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강력 홀딩론자군. <laughs>
혹시 제일 관심 있는 섹터가 있으세요?
저는 사실 바이오라고 하고 싶지 않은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다 쓰이고 결국에는 우리가 쓸 수밖에 없고.
이 친구 바이오 전공이에요.
아주 잘 꿰뚫고 계십니다. 바이오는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 들어.
다이어트 약 이런 거에 관심 많으신가요?
메디톡스, 네, 노보노디스크.
노보노디스크. 아, 바이오.
화장품에 관심 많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왜 화장품에 관심이 많냐면 제가 또 제 브랜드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아, 진짜요?
저희가 적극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우와.
<laughs>
근데 이것도 생각해보면 저 같은 사람이 많아지니까 그 코스맥스 같은 회사들도 계속 계속 주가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여자들은 계속 예뻐지고 싶고 남성분들은 계속 예쁜 여자를 좋아하고 그런 화장품은 계속 성장하겠다.
아, 맞아요. 아,
그리고 요즘 되게 실적도 좋더라고요.
맞아요. 인디 브랜드들 ODM이나 OEM들 실적 좋아요.
저는 궁금한 게, 저는 이제 화장품 소비자이긴 하지만 사실 그냥 뭐 저 여자친구가 사주는 거 쓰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는데 원래 예전에는 막 무조건 아이오페 아니면 막 설화수 이런 브랜드들을 많이 썼었는데 요새는 되게 그 말씀 주신 코스맥스를 통해서 진행되는 인디 브랜드들 사용을 좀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소비자들이 똑똑해졌어요. 왜냐하면 유튜브 같은 여러 가지 정보망이 생기면서 뭔가 무첨가된 그런 화장품을 찾기 시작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저같이 개인들이 만들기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브랜드 상관없이 사기 시작하면서 올리브영, CJ도 엄청 잘 가잖아요.
네. 네. 어, 음, 네.
그 모든 수혜를 다 받지 않나.
궁극적으로 내가 화장품 주식을 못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 이유가 있는데,
네.
네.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화장품을 한 번 사면은 그 브랜드를 계속 쓰잖아.
맞아요.
근데 여성분들을 보니까 화장품을 계속 바꾸더라고.
아.
근데 내가 이걸 알 수가 없는 거지.
맞아요.
아, 그게 큰 차이점인데, 아, 이건 내 영역이 아니다 해서 미용 쪽은 제가 한 발 뺐습니다. 나는 기본적으로 샴푸, 클렌징 그걸로 다 온몸이 끝나는데,
네. 몸은 뭘로 닦으세요, 그러면?
몸도 그냥 뭐 샴푸로 하다가 그냥 이렇게 뭐 쓱쓱하고 <laughs> 막 이제
안 돼요. 샴푸로 몸 닦으면
그게
아, 그래?
안
아, 그래요?
독해요, 그게.
된대.
저도 이제 그렇게 많이 하고, 심지어 여행 다닐 때는 진짜 샴푸로 막 빨래도 하고 세수도 하고 막 머리 감다가 이렇게 하고 막 그랬는데, 누나들은 그렇게 안 하는 거야.
네.
끝나고 로션도 나는 이거 바르고 끝인데, 누나들은 이거 바르는 거 따로, 여기에만 세 번 바르고 몸 바르는 것도 따로 있고.
음,
저는 그거 보면서 화장품이 최고다. 실제로 소비자들은 <laughs> 돈을 여기다 많이 쓰는구나.
맞아.
음.
많이 써.
근데 남자 화장품은 주가 절대 사면 안 되겠다. 남자 화장품 하는 회사는 사면 안 되겠다. 좀 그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꼭 뭐 저희가 주식 얘기 많이 다루긴 하지만 주식 뭐 금융 이런 거 아니더라도 삶에 있어서 투자하시는 뭐 그런 게 있으실까요?
네. 저 요즘 운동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수영을 너무 하고 싶거든요.
아, 그래요?
오.
왜냐면 물을 너무 좋아하는데 안에 들어가서 혼자 저는
네.
수영 선수.
아, 진짜요?
아니요, 그냥 <laughs> 어릴 때. 예, 수영 선수 맞습니다.
어릴 때.
예, 수영 선수입니다.
이번에 아시안 게임 출전하셨던 거.
예, 메달.
<laughs>
어릴 때 잠깐 그냥 했었어서.
수영을 할 줄 알면 나 혼자 물 안에서 얼마나 행복하게 잘
네. 좋죠.
음.
시간을 즐길 수 있을까.
음.
그냥 맨날 바다 가도 그냥 누워서 있고 안에 들어가도 막 여기 뭐 끼고 <laughs>
어.
네.
이러고 있으니까.
아.
다니고 계세요, 그러면 수영?
아, 그래서 이번 주부터 가려고
아, 다녀오시려고?
어.
알아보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경험했던 것 중에 수영할 때 골전도 이어폰을 추천받아서 꽂고 수영할 때 그 생과치로인가?
<gasps>
그 노래를 틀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수영을 하고 있는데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몽환적이야? 다른 세상 간 것 같죠?
오,
그래서 근데 그 경험을 하니까 이 이어폰 없이 수영하는 거랑 그냥 수영하는 거랑 너무 격차가 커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너무 기분 좋아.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도 좋지만 그런 애니메이션 노래들? 이상하더라고요, 기분이 수영하는데. 제가 최근에 해본 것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그러면 수영은 이제부터 해보시려고 하시는 거고 이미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하시고 계신 것도 있을까요? 뭐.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방송 엄청 많이 하신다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이 경계가 허물어졌다. 국방부에서 날씨도 하고 있고 요즘에는 3프로에서도
아, 맞아요.
네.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환경도 계속 하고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송을 하다 보니까 딱 하나에 국한되지 않고 돈깡님의 채널에 나와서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인은 좀 그렇지만 그런 사람이
음.
방송인이죠.
되고 싶다라는
음.
네.
저만의 약간의 목표를 가지고 그래서 유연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뭐 아나운서로서의 목표 이런 것보다, 왜냐면 사실 엄청 뉴스를 잘하는 아나운서도 있고 정말 뭐 사적인 데서도 아나운서 같은 모습을 풍기는 분도 있는데 저는 아주 거리가 먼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요?
그냥 나의 방식대로 그냥 잘 이렇게 스며드는 그런 방송인이 되고 싶다라는 목표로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어.
좋습니다. 저는 하윤님 오늘 사실 처음 뵙잖아요.
음.
근데 돈깡님이 왜 하윤님을 이렇게 섭외를 어렵게 어렵게 모셨는지를 알 것 같아요.
그쵸.
하윤님만이 가진 진짜 이 긍정적인 분위기가 저도 오늘 너무 즐겁게 촬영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감사합니다.
네, 진짜. 네.
그럼 오늘 오신 소감 간단하게 한 번만 얘기해 주시고, 야! 나도 물려있어 하고 끝내주세요. <laughs> 제가 그거 원하거든요.
네.
오늘 온 소감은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너무 <laughs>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지만
아니, 아니.
아, 아니.
이 모든 얘기들이 모아 모아 시장도 돌아가는 거고
그쵸.
아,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나도 물려있으니까 힘내세요.
어.
<laughs>